장갑차까지 동원한 무장 에프비아이에 체포된 지 하루 만에 기밀 유출 혐의로 법정에 선 잭 테세이라. 촬영 없이 진행된 첫 심리에서 테세이라는 묵비권을 인지하고 있는지 질문 등에 네라고만 답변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테세이라에게 스파이 방지법상 기밀 문건 반출과 국방정보 전송 등의 두 가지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각각의 혐의는 최대 십 년 징역형을 선고할 수 있어 테세이라는 적어도 십오 년 징역형에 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법정에는 테세이라의 가족이 방청을 위해 찾았지만 기자들의 질문에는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Like being in the military? What do you think he was trying to accomplish here?
바이든 대통령은 유출 용의자 체포와 관련한 성명에서 여전히 문건의 유효성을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민감한 정보의 배포를 제한하고 안전을 강화하는 조치를 지시했다고 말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번 문건으로 정치적 파장이 생긴 곳은 한국이 유일하지만 국내 정치 기싸움에 불과할 것이라는 전문가 전망을 실었습니다. 미국과 긴밀한 동맹관계를 바라는 윤석열 정부가 바이든 행정부와 외교적 갈등을 바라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워싱턴에서 와이티엔 권준기입니다.